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또 비즈테크아이라는 기업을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는데, 사실상 이제 경력직을 지금 현재 뽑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비즈테크아이 채용 정보를 가져온 이유는 나중에 이제 관심 기업이나 스크랩을 해놓으셔서 신입 채용이 있을 때 이제 지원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비즈테크 아이는 지금 대졸 이상을 뽑고 있고 자바 계열의 개발자를 뽑고 있습니다. 정규직이고 회사 내규에 따르고 지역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하고 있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한 오백여 명 정도 되는 이십일 년 차, 그리고 기업의 분류는 대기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핵심 역량은 계획성과 협동심, 적응성, 창의성 이 역량으로 핵심 역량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주로 계획성과 협동심을 성장 배경과 성격의 장단점에 넣으시면 좋습니다. 자, 비즈테크아이 그러면 얼마이냐? 신입 지금 경력직을 뽑고 있지만 신입 개발자의 연봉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네, 사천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채용 공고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비즈테크 아이는 지금 저희 오픈소스잡 그 비전공자 그 수료자께서 여기 지금 입사를 해서 취업을 하셨고 경력을 쌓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다가 우연히 검색을 해봤는데 신입사원 초봉이 사천백만 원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자격요건에 대해서 특히 이제 웹개발 쪽에 대해서 자바 기반의 에스아이 사업 수행 이 년 이상과 그 다음에 자바, 제이에스피, jQuery, 그 다음에 그 웹스퀘어, 엑스플랫폼. 엑스플랫폼은 이제 투비소프트사에서 만든 그 유아이 유엑스 플랫폼 회사인데, 그것도 제가 나중에 영상 콘텐츠로 만들어서 이렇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쪽으로의 그런 지금 경력자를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마포구 쪽에 어, 디엠씨, 디지털 미디어 시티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신입연봉 사천만 백만 원 기업이니까 꼭 기억을 해놓으시고 스크랩 해놓으시고 쉬었다가 어, 신입 채용이 있을 때 네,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류, 인성, 면정, 그 다음에 어, 채용검진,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경력직에 대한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그 신입 연봉 삼천만 원 초과기업 사천백만 원을 연봉으로 제시하는 비즈테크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